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요, 스타네트워크가 업데이트가 된 소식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패시브 추가 보너스 획득해서 나와 있는데, 심판이 토너먼트 보너스를 획득하면 추가 토큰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지 내용을 잠깐 살펴보고 그 다음에 넘어가 볼게요. 심판이 토너먼트 보너스를 획득한 경우에 10%를 얻는다 해가지고 상위 25% 플레이어에게 균등하게 분배되는 1, 2 보너스 풀이 있는데, 이제부터 새로운 사용자를 스타네트워크에 가입하도록 추천하는 탐험가의 공헌을 인정하기 위해서 토너먼트 모드에서 심판이 얻은 보너스의 10%를 얻을 수 있고 심판 보너스 획득에 영향을 미치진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100 풀에서 100개를 획득했다면 100 곱하기 10개를 받게 된다라고 나와 있고요. 자, 일단은 요게 보면요, 어떤 방식인지 게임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게임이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토너먼트 모드에서만 컨버터블 잔액을 베팅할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 이제 토너먼트 모드 보너스 풀에 컨버터블 잔고만 추가할 수 있고, 오늘의 상위 25% 플레이어인 경우 그 대가로 컨버터블 잔고를 얻을 수 있다라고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한번 상장된 스타의 가치가 계속 지속 가능한 성장을 보장하기 위한 토큰 경제에서 중요한 조치이고, 따라서 KYC를 통과하는 것 외에 팀원들이 KYC 슬롯을 잠금 해제하기 위해서 리브라를 그리는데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그들의 기여가 귀하의 컨버터블 잔액이 되도록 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게임센터에서 게임 블록 퍼즐 출시를 했다고 나와 있고, 채워진 모든 상자에 대해 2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행 또는 열이 완전히 채워진다면은 퍼즐의 해당 열행이 사라지고 다시 빈 상자가 생기는 약간 그 우리가 알고 있는 테트리스 같은 느낌이죠. 칸 채우기 느낌의 게임인데, 이 게임은 해보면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좀 해볼만한 그런 게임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 줄이 채워지면 줄이 없어지고 이런 건데, 색상에 대해 걱정할 필요는 없고 색상이 달라더라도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줄이 채워지면 요거를 칸이 이렇게 한 칸 비어 있잖아요. 요거까지 한 줄 딱 해서 채워지면 요 칸이 하얀색으로 바뀌면서 다시 이 칸을 채우면 또 점수를 받고 점수를 받고 요런 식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쭉 넘어가면 되겠고요. 세 가지 퍼즐 옵션을 사용하여 빈 상자를 채우는 동작에서 벗어나면 게임이 종료된다 나와 있고요. 블록 퍼즐에서 레벨 300에 도달하면 현재 채굴 세션에서 시간당 0.2개를, 그리고 레벨 2000에 도달하면 시간당 0.5개를 추가로 얻을 수 있다 라고 나와 있고요. 게임센터에 게시된 새로운 두뇌 운동 해가지고 네 가지 옵션 중에 정답을 선택해야 되는 이 게임이죠. 자, 3 더하기 2가 5잖아요. 이 더하기 정답을 찍어줘야 되는데, 이 게임은 약간 수학을 잘 하시는 분들 순발력 게임이기도 한데, 나중에 처음에는 수학 같은 느낌이 들다가 나중에는 순발력 같은 느낌이 들어버려가지고 약간 저기 하긴 한데, 레벨 20에 도달한 경우에는 마이닝 세션에서 시간당 0.2를, 60에 도달하면 시간당 0.5를 얻을 수 있다라고 돼 있고요. 소문을 퍼뜨려가지고 뭔가 추가 보너스를 얻는다 하는 거 보니까 게임을 참여하면 그 사람들은 결국에는 코인을 추가적으로 더 받게 되고, 게임을 초대하면은. 그리고 요거 게임을 했을 경우에는, 게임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등수 안에 들 경우에는 다시 스타네트워크 코인을 받게 되는 거죠. 쉽게 얘기해가지고 스타 코인을 우리가 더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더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는데, 이제는 세 가지 방법으로 코인을 획득할 수가 있다. 세 가지 방법으로. 하나는 우리가 하고 있는 이 플래피라는 그 통통통 튀는 이 게임 있죠. 막 이렇게 아래로 내려갔다 위로 올라갔다 통통통 튀는 플래피 게임. 그 다음 하나는 퍼즐 게임 해서 퍼즐을 맞추는 게임이고, 세 번째는 두뇌 게임에서 수학, 두뇌 게임. 이렇게 세 가지의 게임으로 되어 있습니다. 플래피 같은 경우에는 이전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과거에 이걸 제외한 나머지 것만 이번에 설명을 해드릴 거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구글 플레이에서 직접 수동 검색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스타네트워크 검색을 하신 다음에 스타네트워크 검색하셔가지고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되겠죠. 아마 업데이트가 안 되나? 저도 이건 좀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업데이트 안 된 상태로 그냥 들어가도 아마 업데이트가 돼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항상 수동 검색하셔서 업데이트 하시면 되고, 만약에 업데이트가 돼 있는 분들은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동으로 되신 분들이니까. 자, 일단 넘어가 줄게요. 기본적으로 들어오자마자 저는 가장 먼저 하는 것들이 있어요. 항상 이 리브라를 뽑는데 오늘도 여전히 리브라는 뽑기에 실패했습니다. 리브라 부자인 분들 하나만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 좀 이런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어차피 공유 안 해주실 거 다 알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제는 게임이 이렇게 세 가지로 돼 있는데, 우리가 플래피스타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했었지만 게임이 상당히 난이도가 있고 경쟁률이 그만큼 완전 빡셉니다. 자, 15,294명이 참가를 했고 10,000명 참가했고 9,300명 참가한 만큼 인기가 상당히 많은데요. 여러분들은 그럼 지금부터 어떤 게임을 보여드릴 거냐? 제가 블럭 퍼즐하고 이 브레인 워크아웃 요거에 관련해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 영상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는 요게 보니까 소리가 좀 무섭더라고요. 무슨 소리가 무섭냐면은 소리에 대한 공포감이 느껴지고 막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 소리가 문제가 뭐냐면 저작권에 걸렸어요. 아까 전에도 더마르스를 제가 약간 너무 늦게 올려드렸는데 이 더마르스 같은 경우에도 그 게임이 보니까 소리, 배경음이 저작권에 걸려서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 뭐 이해하고 넘어가야 되겠죠. 뭐 근데 약간 의문의 일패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까 그것 때문에 1시간 가까이 걸렸고 어이가 없었고요. 자, 그 다음. 자, 일단은 뭐 브레인 워크아웃 해가지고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블락 퍼즐부터 한번 보고 가시죠.
자, 어땠나요? 약간 뭔가 좀 재밌긴 한데 생각보다 어려우면서도 점수를 많이 쌓은 것 같지만 좀 뭐랄까 보상을 덜 주는, 생각보다 별로 안 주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서 약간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P2E 게임은 어떻게든 돈을 벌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인데, 어쨌든 스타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현금 박치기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서로 사람 간에, 그래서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꾸준히 모으기에는 확실히 이 게임만큼 재밌는 요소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이번에는 요 브레인 워크아웃, 이거는 진짜 가끔가다 한 번씩 머리 식히기에 되게 좋은 게임 같아요. 저는 이게 두뇌전을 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들고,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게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이 두 개, 앞에 두 개 게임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고, 저는 플래피가 저랑 안 맞아요. 처음에 나온 게임이 저랑 안 맞기 때문에 두 번째, 세 번째 게임이 너무 좋았어요, 솔직히. 근데 일단 개인적으로 두 번째 게임 같은 경우에 시간 대비 효율이고, 얘는 그냥 마음 비우고 재미로 하다 보면 점수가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재밌는데, 일단 제가 개 못하는 그런 게임 한번 무빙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생각보다는 오래 버텼죠? 그렇지만 저도 게임을 굉장히 못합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브레인 워크아웃까지 한번 설명을 해드렸는데, 여러분들 스타네트워크는 가면 갈수록 뭔가 최신 소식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나오는 부분이 좀 굉장히 좋게 보여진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 번쯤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겠고, 재밌었다면은 여러분들 한번 스타네트워크 지금이라도 깔아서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아무리 여러분들 처음에 뭐 100원이었지만 지금 가격이 좀 떨어졌다고 해도 지금도 여전히 제가 알기로는 실매물 뭐 이렇게 실제로 거래되는 거는 한 7, 80원, 60원에서 80원 정도 평균 그 정도 선에서는 잘 거래가 되고 있고, 한 55원, 60원쯤에는 거의 무조건 팔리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쨌든 뭐 양이 적든 많든 아니면은 지금 시작하더라도 오히려 양 적으신 분들은 빨리빨리 팔 수 있는 뭐 이런 용돈벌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지금 시작하셔도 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 200만 명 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이번 달에는 200만 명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시작하셔도 꾸준히 해서 꿀을 빨 수 있으니 한번 화이팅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